제가 이제 얼굴을 조금 이제 살펴보면 갈색으로 이렇게 있는 것들이 이렇게 있어요. 여기 뭐 이런데 이건 점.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살색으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거, 이마에 뭐 이렇게 콧등에, 요거는 엄밀하게 얘기하면 피지선 증식증이에요. 피지샘이 자라서 나온 덩어리인데 살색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뭐지? 그리고 짜보기도 하고 하는데 피만 나고 뭐 나오는 것도 없고 결국은 해결이 안 되죠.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커지고, 그리고 굉장히 고민하셨던 여기에 있는 이제 병변은 뭐냐면 사마귀예요. 사마귀는 어느 한 부위에 생기면 그 주변에 전염이 되기 때문에 군락을 형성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주변에 이제 많이 생긴 거고, 또 요쪽에 또 주변에 이렇게 이제 사마귀들이 생겼어요. 그리고 피지선 증식증들은 전염되는 병변이 아니라 그냥 나이가 들면서 생기시는 분도 있고, 남성 호르몬의 영향을 좀 많이 받아요. 위치는 특정 어느 부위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냥 아무데나 생길 수가 있어요. 근본적인 치료를 위해서는 결국은 제거를 해야 되고, 사마귀 같은 경우에는 이 전염성 질환이라서 내 면역성이 안 좋아질 때는 재발이 돼서 올라올 수가 있어요. 빨리 오셔서 몇 개 안 생겼을 때 제거를 하시는 게 비용도 덜 들고 환자의 만족도도 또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시술이 되기 때문에 셀프 체크를 좀 잘 하시는 게 이제 사마귀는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